뭐지? 멋있지 않아? 뭐지?
아니, 목소리만 나와 얼굴이 안 나오고.
이번에 나오던데? 오늘 거 봤어요?
봤지.
오케이.
오버. 아, 맞다.
근데?
인정?
아, 줘요 하나. 아, 나 아니면 뭐, 나 사러 가게. 어디서 사요?
이거 얼마인지 맞춰봐.
1,000원?
2,000원이지. 1,000원 좀 심했다.
아유!
<laughs>
일단은, 어디서 샀어요?
야, 마르코.
네.
버버리 이제 다른 버전.
오케이. 으아! <laughs> 약간 신상인데, 이거?
오케이.
그 컬러 내가 처음 봐.
처음 보지?
네. 와, 버버리. 아우, 씨.
이게 메인이지. 순회 동네 길거리.
솔직히, 형.
어?
그거 사다 주면 제가 5,000원으로 줄게요.
어? 사재기?
아, 하나만 사다 줘요. 나 그거 간지 날 것 같아.
아, 근데 이거 실내화야.
아, 그니까요. 밖에 신고 다니게.
<laughs> 알았어. 다음에 볼 때 줄게.
약간 헌철이 형 느낌인데?
<laughs> 동묘.
네, 동묘 느낌, 아이언 느낌.
오케이.
오케이. 헌철이 형 들어왔네, 방에.
야, 누구?
헌철이 형 들어왔어요, 방에.
어디 방에?
네 방에.
나는 걔랑 모르는 사이인데, 잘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안 들어왔고, 나갔고. 오케이, 철민이. 일단은 형.
요새 계속 집에만 있어가지고,
왜요?
뭐 없는디?
집에도 재밌는 게 있을 거 아니야. 예.
어제 자가지고 오늘 눈을 떴는데,
예.
아직도 밤이에요. 하루가 지나서, 하루가. <laughs> 하루가 지났다고.
오케이. 아, 형.
하루가.
하루가? 오케이. 노래 틀려다 말았다. 형.
어?
집에 재밌는 거 없어요? 약간 소품?
기다려봐.
오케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르코라고 합니다. MC고요. 이번에는 호준이 형이 재밌게 여러분 재밌게 해주려고 소품을 가져오라고 하는데요. 과연 뭐 어떤 게 나올지, 그는 슈퍼보드를 받을 수 있건지 몇 보트를 받을 수 있건지 최초 공개할게요.
없다!
아! 오케이. 반전이다, 반전.
없어!
반전인데? 반전의 미.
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 아, 형, lag 걸렸네. lag 걸렸는데? 잠깐만요. 오케이. 형. 또 뭔가 나올 것 같은데, 약간?
그래서 말할 거예요. 등장할 때 항상 이렇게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아이, 방금 튕겼어.
왜요? 뭐 하다가?
갑자기.
이번에 저 총 하나 샀거든요. 볼래요?
뭔 총?
저 총 좋아하잖아요, 총. 저번에 약간 이거 집에 있는데 집에서 갖고 온 거.
오! 비비탄 들어있구만.
오케이. 그리고 세컨 총 뭐죠?
나는 뭐가, 어?
세컨 총. 그니까
세컨 총?
이거 봐요.
뭔데?
봐봐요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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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.
좋았어. 오케이, 좋아요. 형. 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
형.
어?
그 형 화면 밑에 있어요?
뭐라고?
형 화면 밑에 있어요? 위에 있어요? 밑에?
태.
그러면 이거 맞춰봐요. 몸통치.
오케이.
아, 좀 뒤로 가랄게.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, 6부터 맞았어. 이 정도면 6부터지.
오케이. S부터.
S, 맞아. 10.
여러분은 슈퍼부트입니다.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형,
어?
뭐예요?
나 지금 좀 나가게.
다른 팀은 막 어디 또 어디 가게?
<laughs> 나가게.
다른 팀은 놀던데 밖에서.
일탈 좀 즐기게. 지금?
모르죠, 그거 나도. 형, 빅뱅 Loser 알아요, 노래?
어.
Loser?
알지, 알지.
저 기타 쳐줄게, 한번 불러줄래요?
해봐.
<clears throat> 이 가사 알아요?
후렴밖에 몰라, 후렴.
후렴?
어.
하면 쉬운 게.
기다려. 빅뱅 선배님 느낌으로. 야, 기타 립싱크 같은데.
뭔 소리야? 불러봐요, 형.
처음부터 5, 6, 7, 8 해줘.
싸배요 이제. 나도 가사를 모를게. 이거는 내가 랩으로 해줄게. 여기 자막 보면서 랩으로 한다.
오케이.
웃는 게 참 귀여운 친구. 영어가 맞네, 영어가. Love my. Alright, alright. Nice, I don't got times.
Loser
안경을 쓰고 있는 노출이 형. 그는 방에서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난 게 아니라 밤에 일어났어. Alright. Put your hands up, hands up, hands up. 이 노래를 듣고 있다면 추천을 누르고 투표에 투표해.
외톨이 상처뿐인 것뿐이 더러운 쓰레기 거울 속에 넌
오케이.
솔직히 난 세상과 난 어울린 적 없어.
없어. 어울린 적 없어.
어허.
오! 슈퍼비트!
마르코 씨. 마르코 씨.
아, 진짜요? 기타 괜찮아요?
마르코 씨,
네.
방금 약간 립밤 바르는 도중에도 기타 소리가 나던데
네. 네.
어떻게 친 거예요?
보셨어요?
<laughs>
<laughs> 오케이.
마르코 씨,
네네.
기타 진짜 잘 치는 거 알아요?
아, 까먹었다.
오케이.
뭐였어요? 아, 그제 원래 랩 진짜 못하는 거 알아요?
그리고 너 얼굴 딱 나오고,
근데 이렇게 있어요.
그리고 여기 숭! 침 한번 꼴딱 꼴딱.
오케이. 그냥 대사 쳐줘봐요. 웃다.
약간 잘 모르겠어요. 오케이.
오케이, 요즘 간만에 찾아뵙게 되는데요. 인스타그램 여기에 있네. 호준 형이 여기 화면 앞에 있는데 이게 최초 공개할게요.
<laughs>
상도형 찾네. 상도형?
여기 지금 상도 들어와 있어.
상도형 안녕하세요.
상도랑 마르코랑 저랑 야노랑 이렇게 같이 오버워치 했던 적 있어요.
맞죠?
마르코 오버워치 잘해요.
호주 형도 잘해요. 예.
오케이. <laughs>
오버워치 여러분 하세요?
아,
오버워치 나중에 같이 하면 되겠다. 막 사람들이랑 맞죠?
그치, 6대6.
우리는 약간 건전하게 노네요. 맞죠?
그러네. 에이. 헛살았다.
헛살았어. 맞네. TOPPDOGG.
그 야노라고 친구가 있는데 탑독 멤버인데 진짜 못하는 거 알아요?
네.
<laughs>
뭘?
랩 진짜 못하는 거 알아요?
랩 진짜 못한다고요?
아, 랩이란다. 오버워치 진짜 못하는 거 알아요? <laughs>
어? 잘하던데 아닌가?
약간은
괜찮게 하던데?
무리를 많이 해.
무리수? 오케이.
약간 오케이, 무리수. 물은 어디 물?
무리수.
무리수. <laughs>
야노 있어요?
나 자고 있어.
오케이. 빨리 산다.
그러니까 아까부터 자던데?
어제 뭐 했네?
<laughs> 오케이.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까?
저 왜요? 짜증나요?
뭐라고?
짜증나요? 제가 귀찮아요?
뭐가 짜증나? <laughs> 뭐가 귀찮네.
귀찮으면 또 티내지 마요.
뭔 소리여. 오버차게. <laughs>
오버치 하려고요 지금? 또 소품 가지러 갔네. 형 입술 대봐요. 아이고 이뻐라.
오케이.
아이고. 오케이.
야, 입술 대봐라. 오케이. 아, 야.
약간 딸기 맛인데?
오케이, 딸기.
오케이. 스트로베리.
<laughs>
아이고. 형 재밌는 거 좀 해봐요. 누구요?
신기한 거 보여줘.
약간 팬한테 모자 받은 거 자랑하는 것 같은데?
신기한 거 보여줘.
오케이.
여기 있는 게 갑자기 손으로 감. 아! 실패. 아, 잠깐.
스파이, 오케이. 찌기. 아우씨.
다음 기회, 오케이.
나 뭐 없나?
아, 됐다.
오케이. 약간, 이 노래?
이것 봐봐. 오케이.
오케이. 형, 잠깐 인사 왔어요? <laughs> 앵간했죠?
<laughs> 장난 아니었다.
나쁘지 않았어. 그거 페이스북에서
현실 웃음, 현실 웃음.
엄청 터졌대요.
진짜로? 아, 진짜?
네. 저 비주야? 비주 보고 있냐? 비주인가? 비주 팬인가?
<clears throat> 아, 목 아파. 너무 웃었다.
왜요?
너무 웃었어.
<clears throat> 약간 이 노래 알아요? 약간
와!
아,
소품 활용이 장난 아니네.
노래가 약했어.
아,
아이씨.
뭐 할 거야, 이제?
제 방송하다가 이따가 뭐지 뭐 동영상 편집할 거 있어가지고 하고. 저 회사 직원이에요, 형.
오케이.
오케이. 근데 내일 뭐예요?
내일?
네.
연습해야지.
문연수. 가라 가라 따라 따라.
야, 비주가 안경을 샀는데 지금 여기 있거든?
네. 네.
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써볼게.
오케이.
진짜 왜 샀는지 모르겠는 안경.
오케이, 봐봐요.
오케이.
<laughs> 형 끼면 되겠네. 아니, 근데 특이하네, 모양이. 옆에가. 아, 나 진짜 저거 구멍이 4개나 있네.
<laughs>
약간 동묘 느낌인데?
그니까 진짜로
아, 나 진짜 그러면 안 된디. 아니, 소품이 없네. 아, 회사에. 아이씨.
소품이 없어, 소품이.
쓸만한 게 없어요. 여러분, 이거 탑독 집인데 집 엄청 커요. 오케이.
오케이.
뭐 그만해요.
세 개가 맥시멈이야, 세 개가.
오케이. 거기서 운동하면 되겠다.
우리 집 놀러 와.
형, 집 구경.
나 빨래 널어야 되는데.
아, 빨리. 아, 나 진짜. 가족, 빨래 누가 해요? 돌아가면서 해요?
아니, 자기 거 자기가 알아서.
아, 진짜요?
어.
너무하네. 형, 집 공개해줄 시간 됐어요?
아, 집이 너무 더러워서.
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
아, 나 집공개해주라는 게 춤추고 있네.
아. <laughs>
오케이, 마임.
그치, 그치.
오케이. 와, 이씨. 와, 이씨.
오케이.
오, 씨. 와, 이씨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저거 비밀 알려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임.
뭔데 알려줘! 안 돼!
<laughs> 이거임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거임.
진짜 너무하네.
<laughs> 오! 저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해서
못하게. 아이씨.
이렇게 해서 붙여갖고 오케이.
아, 나 진짜. 뭐 없나? 할 거? 아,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일단, 형 트레이서 피규어 샀거든요?
핑크
봐볼래요?
봐봐.
비싸게 좀 샀지.
<laughs> 아, 나 진짜.
오케이.
오케이.
아, 나 또 나갔어. 호준이 형. 맞죠, 여러분? 나왔어, 나왔어. 안녕하세요, 마르코예요.
제가 방금 총 쏴가지고 죽었나봐요. 따라따라따. 약간, 아, 진짜. 다시 해요? 호준이 형 초대요? 아! 호준이 형 배터리 나간 것 같은데? 아이씨. 호준이 형 배터리 없나? 아, 나 진짜. 일단, 호준이 형이 탑독 호준 배터리 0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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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. 약간, 호준이 형이 배터리 없어가지고, 약간의 이런 느낌?